자, 문법적으로 잘못된 부분을 고르셔. 됐죠? A번에 밑줄형 has risen. 됐죠? 그 다음에 B번에 as rapidly. 그 다음에 C번에 during the past several years. 그 다음에 that. 그 다음에 beyond the reach of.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지? 자, 먼저 has risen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대학 교육의 어떤 비용이 올랐어요. 그죠? 등록금이 올랐단 말이야. 됐지? 자, 주어는 일반 동사 현재니까 수일치. cost가 주어니까 맞아요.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쭉 가다가 as rapidly 급속할 정도로 올랐어요. 됐지? 급속할 정도로 올랐어. 부사. 저 as는 부사라서 됐죠? 아, 뒤에 여러분 아시는 so나 as 같은 것들이 뒤에 부사, 이게 부사라서 뒤에 형용사나 부사 써주면 돼요. 괜찮아요. 됐죠? 자, 물론 요 rapidly는 여기는 risen을 수식하는 동사 수식의 부사입니다. 괜찮네요. 예, 그다음 during the past several, 지난 몇 년 동안, 되죠? 동안을 나타내는 시간 부사가 있어요. 그럼 무슨 시제? 완료 시제 괜찮네요. 예, 그래서 적절하네요. 그렇지? 됐어요? 자, 그 다음 뒤에 that이 있어요. 그래서 it is now 지금은 뭐야? Beyond reach 어떤 범위를 벗어나요. 어떤 한계를 벗어나 많은 사람들이 어떤 도달할 수 있는 한계를 벗어나요. 그러니까 이제 능력 밖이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관용적 표현으로 많이 외우는 beyond the reach of 뭐뭐의 능력 밖 이런 뜻입니다. 됐지? Of라는 전치사에 의해서 뒤에 명사 하나 있는 것도 괜찮고. 오케이, 맞네. 어? 거의 다 맞는 것 같은데 하나가 틀렸다. 뭐? that이다. That. 힌트다. 문맥상 해석은 외워야 돼. 상관관계. 너무 뭐뭐 해서 됐죠? 예. 뭐뭐 하다 또는 할 수 없다. 이런 상관관계 표현이 있습니다. 아시죠? 예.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거예요. 이게 매년 나오고 제일 어려운 문제 중에 속해요. 되죠? 첫 번째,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그러면 여러분 아시는 so, 찍, that절입니다. 됐죠? 또는 됐죠? So as to 부정사거나 여기는 이제 형용사를 쓰면 되고요. 됐죠? 만약 명사를 쓰게 되면 such로 쓰죠. 예, 그래서 such that절, such as to 부정사. 오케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즉 so란 놈이 나오면 뒤에 that절이나 as to 부정사, such란 놈이 나오면 뒤에 that절이나 as to 부정사 이렇게 딱딱 맞춰 쓴다. 이놈이 나오면 뒤에 이게 있겠지라고 보는 거야. 중요해요. 되게 중요해. 되게 어려워. 그렇지? 어. 자, 다시 한번 so나 such가 나오면 뒤쪽에 뭐? that절이나 as to 부정사가 있겠지. 자, 2번.
여기다 가자. 앞에 as가 하나 있다. 그러면 뭐다? as that절은 없다. 그죠? as, as절. 그래서 비교 구문이 되거나 또는 as as to 부정사. 됐죠? 요것도 비교가 되는 거다. 됐죠? 뭐뭐만큼 그렇게 뭐뭐하다. 됐어요? 네. 다시 한번 as가 나오면 뒤쪽에 as as절. 됐죠? 또는 as as to 부정사. 오케이? 자, 이제 3번 우리 아는 거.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to가 나온다. 그러면 뭐? to 부정사로만 쓴다. too to. 여러분 아시는. 됐지? 그래서 앞에 거에 맞춰서 뒤에 거의 형태가 딱 결정이 된다. 거꾸로 뒤에 거의 형태에 맞춰서 앞에 있는 부사어들이 다 결정이 된다. 오케이? 너무 올랐습니다. 그래서 됐죠? 사람들이 뭐야? 능력 밖이란 말이야. 됐죠? 그럼 뒤에 that절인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는 이런 뜻이 되네. 됐죠? 그러면 that절이 있으면 뒤쪽엔 that절이 있으면 앞에는 so나 such가 있을 거야. as 안 된다. 이놈이 요거였다. 됐지? 어. 그래서 B가 틀렸다. 이걸 뭐로 바꾼다? so로 바꾼다. 됐죠? 암기. 암기. 세트 3개. 오케이? 꼭 외우셔야 됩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so that절, so as to 부정사, such that절, such as to 부정사, 그 다음에 비슷한 결로 as as to 부정사, as that, as as절. 됐지? 그 다음에 이제 too to 부정사. 오케이? 세트. 자, 이 놈이 나오면 이걸 것이다. 이제 거꾸로 잘 모르겠다면 뒤에 게 나오거든요. 뒤에 게 힌트를 주고 뒤에 게 나오면 앞에 거다. 오케이? 제일 잘 나오는 요 놈과 요 놈입니다. 이제 여기에 좀 나와서 좀 어려운 걸로 보시는 거죠. 그죠? 꼭 암기. 이걸 종속 상관관계라고 합니다. 종속 접속사의 상관관계. 오케이?